여러분, 오늘 이번 말씀을 듣고 이번 한 주간 우리 세 가지 적용으로 우리가 좀 이 말씀을 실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. 첫 번째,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잘 믿읍시다. 다시요, 예수님 제대로 믿읍시다. 예수님 적당히 괜찮은 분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. 예수님 뭐 사대 성인, 뭐 군자, 뭐 이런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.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은 미친 사람 아니면 사기꾼 아니면 진짜 셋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그 예수님을 올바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를 위해서 길과 진리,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입술로 주님, 우리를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. 주님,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. 주님, 제 삶의 답을 몰라 헤매고 있는 이 문제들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 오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라고 여러분의 입술로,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으로 그 주님을 영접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. 두 번째, 그 예수님을 우리 이번 한 주간 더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묵상이라 함은 깊이 생각한다라는 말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길과 진리, 생명이 되시는 주님을 좀 여러분 정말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처해진 여러 문제들이 있잖아요. 사회에 있는 여러 문제들이 있잖아요. 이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주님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? 예수님의 뜻은 무엇일까? 여러분, 이번 한 주간 우리 주님에 대해서 길과 진리, 생명이시라면 그 주님에 대한 묵상이 정말 정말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예수님으로 살아내라는 것입니다. 다시요, 예수님으로 살아내라. 정답을 일 번 문제 정답 삼 번이야 아는 걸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우리가 직접 정답을 써내려 가야 됩니다. 문제투성이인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. 이천 년 전 예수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정답을 당당하게 써내려 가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 삶 가운데 정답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을 함께 써내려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때 우리 집에 있는 우리 부모님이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진짜 예수님이 길이구나, 진리구나, 생명이구나 함께 고백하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?